유튜버들이 꼭 챙긴다는 비밀리에 사용하는 그 제품. 여러분 촬영할 때마다 삼각대와 셀카봉 따로 챙기기 번거로우셨죠? 원하는 각도도 안 나오고 흔들리는 영상에 아쉬움이 많으셨다면 울란지 카메라 미니 삼각대 엠티 공팔이 그 해답입니다. 삼각대와 셀카봉을 하나로 합친 투인원 제품이에요. 접으면 십오 센티미터 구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미니백에도 쏙. 짐 걱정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떠나보세요. 삼 단 길이 조절로 최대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확장 삼백육십 도 회전 볼 헤드로 어떤 각도든 자유자재 연출 가능해요. 미끄럼 방지 패드와 일 킬로그램 지지력으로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촬영을 약속드립니다. 스마트폰부터 미러리스까지 폭넓게 호환되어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초보 유튜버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고 셀카봉 겸용이라 여행이나 브이로그에 최고라고 극찬했어요. 높이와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다는 후기도 많답니다. 울란지 엠티 공팔과 함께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더욱 완벽하고 아름답게 기록해보세요. 여러분 흔들림 없는 완벽한 브이로그를 드디어 이걸로 끝낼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브이로그 촬영할 때 손으로 들고 계셔서 화면이 흔들리시나요? 작은 삼각대는 불안하고 큰 삼각대는 너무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 힘드셨을 거예요. 이제는 흔들림 없는 정말 완벽한 브이로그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알파믹 국민 미니 삼각대 에이엠티원이 불안정한 촬영의 고민과 무거운 장비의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접으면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그립으로 펼치면 어떤 각도에서도 끄떡없는 안정적인 삼각대로 변신합니다. 아이폰 십일처럼 무거운 스마트폰도 거뜬하게 지탱해주고 원하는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서 어떤 구도든 문제없이 연출 가능합니다. 가볍고 튼튼해서 언제 어디서든 전문가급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 알파믹 국민 미니 삼각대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브이로그가 훨씬 더 빛날 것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도 정말 극찬하시더라고요. 삼각대와 그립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고 아이폰 십일 같은 무거운 폰도 어떤 각도든 안정적으로 잘 버텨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수업할 때 큰 삼각대 없이도 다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휴대하기 너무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브이로그 퀄리티를 한 단계 더 높여줄 알파믹 국민 미니 삼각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인생샷 찍고 싶은데 늘 아쉬우셨다고요? 이제 흔들림 걱정은 접어두세요. 소중한 순간을 담으려다 불안한 삼각대 때문에 망치거나 복잡한 설치에 멋진 장면을 놓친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런 걱정은 싹 잊으셔도 좋아요. 제가 직접 써보고 반한 바우아토 원터치 사각거치 블루투스 셀카봉 삼각대 백사십 센티미터가 바로 그 해답이 되어드릴 거예요. 일반 삼각대와는 차원이 다른 네 개의 든든한 지지대가 어떤 환경에서도 스마트폰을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고정해드립니다.
무려 십오 킬로그램 하중까지 견디는 압도적인 안정성으로 강한 바람에도 끄떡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원터치 방식으로 단 오 초 만에 펼치고 접을 수 있어 중요한 순간을 놓칠 일 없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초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완벽해요. 백사십 센티미터까지 늘어나 다양한 구도를 연출하고 백팔십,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가로, 세로 촬영은 물론 광각 모드로 넓은 풍경까지 담아보세요. 내장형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십 미터 밖에서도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네 개 지지대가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무거운 폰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준다며 극찬하셨어요. 원터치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펼치고 접을 수 있어 간편하고 다리가 혼자 벌어지지 않아 안심하고 휴대할 수 있다는 후기도 정말 많았습니다. 이제 바우아토와 함께 흔들림 없는 인생샷 압도적인 안정성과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